메뉴는 이렇습니다.
이거 도전 쪼만하네.
저희 지금 젓가락 풀어 먹었어요. 너무 흥분해.
나 빼.
오늘은 대만에 와서 처음으로 딘타이펑을 먹어보겠습니다. 전 처음 아니고요. 아기새가 처음입니다. 저는 미리 온라인으로 주문하고 들어왔어요. 오이김치, 샤롱바오 다섯 개, 송로버섯 두 개, 그다음에 통새우 샤오마이 다섯 개, 갈비 계란볶음밥 하나. 그래서 구백오십칠 원입니다. 애기 처음 온 기분이 어때?
이미 이거 봐. 돌아가는 거야, 이거.
아, 진짜 촌스럽게.
<laughs> 돌아가, 이거. 겁나 귀여운데, 이거?
오이김치. 근데 이거는 백 원이다. 밖에서 먹으면 삼십 원 아닌가?
그럼 이거 왜 시켰어?
먹어 먹어. 근데 이거 가-, 볶음밥 나오면 먹지?
하나 먹어볼게.
어.
그냥 오이야.
어.
<laughs>
<laughs> 애기가 참지 못하고 후다닥 떠갑니다. 근데 사실 볶음밥은 백 원이면 먹는 거 아닌가? 백오십 원?
이거 얼만데?
이거 얼마냐? 이거 이백팔십 원. 겁나 비싸.
갈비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어, 그렇지.
야,
트러플은 비싸니까 두 개만 시켰는데 아주 찜기가 아까울 정도로 나왔어. <laughs>
야, 두 개만 시키면 이, 네 개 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
나 먹고 시켜. 다른 것도 시켰잖아.
자, 한번 이걸 쫙 찢으면은 국물이 나온대. 오, 나왔어, 나왔어.
그리고 마셔봐 이제.
뜨거운 거 먹으면 혼내잖아.
아, 마셔야 돼.
오, 야.
어, 야야?
향이, 오. 음.
제가 찢어봤는데 진짜 트러플이 들어있어요. 미쳤다.
나 사라졌어.
어? 어디 갔어?
없어.
<laughs>
어, 오리지널.
이건 새우, 돼지고기, 샤오마이.
And all your dishes have been served. Thank you.
Thank you.
이게 为您看一下哦，请稍等。
귀요미지?
어. 무슨 저기 무슨 화산, 어.
복주머니.
머니를 들어서
뜨거우니까 식혀서 먹어, 천천히.
이것도 터치해야 되나? 오, 나온다. 오.
굿즈가 너무 귀여워요. 배지, 펜, 스티커, 키링. 키링이 제일 귀엽네요. 어, 이거 머리 움직이는 거. 아기새, 우리 어디 가고 있죠?
저는 어제 그 뭐지? 그 빙수만 먹고 겁나 배고파가지고 아침부터 <laughs> 만두 먹으러 출동합니다.
저희는 지금 샤롱바오를 먹으러 갑니다. 여기가 이사를 하고 처음 와봤습니다. 진짜 온 지 한 일 년 반은 온 것 같아요. 너무 설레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여기요.
어, 뭐야, 만두.
맨두. 여기입니다. 오. 컴퓨터. 니하오. 메뉴는 이렇습니다. 사진이 들어가 있어서 보기 좋아요. 옛날에는 없었거든요. 안에서도 먹을 수 있습니다. 주문 주문.
야채. 어.
중알못의 주문 생활.
이, 응? 시대가 얼마나 좋은데. 근데 왜 번역이 안 돼? 야, 오케이, 좋았어.
지금 만두 두 개, 튀김 만두 두 개, 굴전까지 시켰습니다. 너무 많이 시켰어요. 지금 큰일 났어. 천 원 가져갔는데 오백 원을 거슬렀습니다. 이 가게 좋은 점은 바로바로 만드세요. 완전 맛있습니다, 진짜.
지금 나오기만 기다리고 있어. 나오면은 손살같이 먹을 거야.
<laughs> 지금 열한 시 반 정도 됐는데 배고픕니다.
어제, 어제 그거 뭐냐, 빙수 하나 먹고 지금 다이어트 지금.
빙수가 다이어트 음식이 아닌데 어떻게 빙수를 먹어?
빙수 다이어트야.
<laughs> 시럽이 없어야지 그럼.
얼음물인데 다른 거 안 먹었잖아.
생강 인심이 후하십니다. 생강을 물에 담궈놔서 매운맛도 빠지고 만두 먹을 때 꼭 필요해요. 주문하면 바로바로 만들어주는 생만두.
야, 에미가 안 먹는다 그랬지?
<laughs> 내가 먹는다 그랬는데?
집에 싸간다며.
아, 아니, 그거 튀김만두. 얘는 굴전입니다. 여기서 처음 먹어봐요.
오, 야, 굴, 굴.
굴굴 굴굴.
와, 맛있는 냄새 난다. 근데 지금 이거 먹으면 혼나겠지? 뜨거워서?
어.
<laughs> 소스에 찍어가지고.
냄새가 너무 좋아.
음,
십 점 만점에?
음, 구 점 오.
어, 영 점 오 왜 빼?
더 맛있는 거 있으면 어떡할 건데?
이 음식에 대한 평가라고 더 맛있는 게 비교가 아니라.
사, 어? 형. 어,
아, 谢谢.
어, 이거 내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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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谢谢.
와우.
굴전. 슉슉.
와우.
음, 맛있다.
음?
자, 이거는 제가 시킨 삼종 만두. 날치알 새우, 그다음에 조-, 관자. 이거는 아기가 시킨 새우만두입니다.
왕새우야.
어, 왕새우. 오, 너무 맛있나요?
야, 이거 만두가 이게 육즙을 빼야 돼.
어, 아주
이거 이거 먹었다가는 이 다 뒤어.
구멍 뚫어가지고, 구멍 뚫어.
<laughs> 응, 뚫려 있어, 뚫려 있어.
뚫어졌네. 어.
육즙을 먼저 빼. 어우, 먹어볼게. 음, 어, 너무 맛있네.
생강 올려.
이거 뜨거워서 어떻게 먹지?
천천히. 뜨거운데 천천히 먹어.
음.
생강 이렇게 올려 먹어도 안 맵습니다. 근데 너무 뜨거워서 기다려야 돼요.
그래, 에미 여기다 생강을 그냥 집어넣었어.
응?
생강을 여기 구멍 뚫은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어.
그래.
이렇게.
아니, 지금 젓가락 불어 먹었어요. 너무 흥분해가지고.
그래가지고 <laughs> 고생했어.
너무 맛있어서 지금 업됐어요. 이렇게 속이 알차게 들어있습니다. 진짜 유명한 샤롱바오집보다 여기가 진짜 더 맛있어요.
그 한국 냉동 군만두의 한 네 배? 세 배? 진짜 손바닥만 해요. 진짜 큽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이거. 완전 강추입니다. 한 입 먹을까? 아, 근데 그럼 집에 못 갖고 가잖아.
집에 와서 먹어.
어, 집에 가서 먹을게요.
지금 배불러.
육즙 가득한 샤롱바오. 여기 진짜 타이중에 오시면 강추입니다. 그치, 애기?
어, 너무 맛있어. 근데 한 접시만 먹어야 돼. 너무 배불러.
아, 이제 커피 마시러 갈게요. 만두 먹고 커피 한 잔, 주스 한 잔 하러 패밀리마트에 왔습니다.
카페.
이게 어제 먹고 수박 주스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냥 백 퍼센트 아무것도 안 들은 거. 이거는 망고 사고는 제가 좋아하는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망고 포멜로 사고를 좋아하는데 이거는 코코넛 젤리 들었는데 맛있어요.